그치? 조금 해봤지? 자, 보자 이제 그러면. 자, 봐봐. 할 게 있어. 할 게 있어 그런 거야. 자, 봐봐. 19번 한번 풀게. 19번. 그치? 너네 처음 답지대로 풀 건데 한번 풀어볼게. 이제 자, 19번 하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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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쭉 하는 거 여기까지 해서 다 적어두면 돼. 그치? 요거는 처음 있는 거 거기 답지 있는 대로 있을 거야. 알지? 필수예제 19번이야. 일단 답지대로 한번 풀어보자. 이제 답지대로 한번 풀어볼게. 곱이 있으니까 전개해버려. 맞지? 전개하면 AB 더하기 여기 하면 1 더하기 4 더하기 AB분의 4네. 역수 세트 보인다. 곱하면 AB가 AB 저 밑에 있잖아. 그래서 정리하면 5 더하기 AB 더하기 AB분의 4라고. 맞지? 아, 그럼 역수 세트가 보이니까 여기다가 산술기하를 적용하면 되겠지. 그래서 어디? 여기 AB. 아, AB 더하기 AB분의 4. 맞지? 4라고 하는 건 얼마? 2배 이 루트에 AB에다가 AB분의 4를 곱해버리면 사라질 거고 4가 되네. 그래서 2 곱하기 2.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 4. 근데 이 4라고 하는 거는 어디? 여기 더하기 5니까 더하기 5를 해주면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얼마? 9가 되겠지. 그치? 그리고 산술기를 어디 썼어? 여기 썼었지? 최소값을 갖는 건 언제? 얘네 둘이 일치할 때. 그치? 그럼 양쪽에 AB를 곱해버리면 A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4니까 곱이 얼마? 2가 되는 경우, 뭐 A가 1이고 B가 2가 되는 그러한 경우에 실제로 최소값 9를 갖는 거네. 맞지? 답지 풀어도 이렇게 풀어놨잖아. 한 평범 몇을 풀었어. 자, 맞지? 우리 기억 안 나? 살짝? 보민아 기억 안 나? 너도 안 했나? 안 했었어? 너 했잖아. 아, 기억 안 나? 어, 너 했는데? 경찰 하지 않았어? 이제 내가 하는 거. 자, 가볼게. 전개했잖아. 꼭 전개해야 돼? <laughs> 아, 그냥 하면 안 돼? 여기도 거꾸로 일단 분수 세트 보이잖아. 얘네 둘 곱하면 B분의 A, 얘네 둘 곱하면 A분의 B. 역수 세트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 않아? 자, 무슨 말이야? 봐봐, 봐봐, 맞지? 뭐 여기다 얼마? 여기다 산술기하를 써보자고. 2의 루트에 얼마? B분의 A. 여기다 산술기하를 써보자고. 아, 맞지? 2의 루트에 A분의 4B. 얘 둘이 곱했잖아. 맞지? 곱했잖아. 그러면 얘가 얘보다 커나왔고 얘가 얘보다 커나왔으니까 얼마? 막 얘는 둘을 곱한 거 2의 루트의 B분의 A 곱하기 2의 루트의 A분의 4B보다 크나왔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얼마? 2, 2는 4의 루트에 얼마? B분의 A 곱하기 A분의 4B가 되어서 사라지고 사라져서 맞지? 4만 남네. 4의 루트에 얼마? 4. 그럼 얼마? 8이 되겠네. 따라서 최소값은 8이라고 하면은 왜 다르지?
그래서 맞지? 어디? 1번, 2번, 3번, 4번, 5번. 자, 다음 중 틀린 것은? 다르잖아, 답이. 다음 중 틀린 것은? 그리고 이렇게 풀어야 되는 날이 있어. 그래서 그래. 이렇게 풀어야 되는 날이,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 아, 바깥에 틀었는데? 일단, 아닌가? 자, 생각해봐. 어디서 틀렸어? 어디서 틀렸어? 1, 2, 3, 4, 5. 다음 중 틀린 곳은? 5, 4 했어. 5빗 했어. 했어. 1, 2, 3, 4 했어. 했어. 자, 생각했어. 돌아가면서 물어보자. 자, 생각했어? <laughs> 생각했어? 생각했어? 이거는 대부분 누가 하나 찍으면 그거 따라가거든. <laughs> 이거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오냐면, 이거 비교할 게 이거야. 우리가 x가 2보다 커, y가 2보다 커. 그러면 x, 3 하자, 3. 다르게 맞지? X 곱하기 y는 6보다 커. 맞아? 맞아? 응, 맞잖아. 맞지? X가 2보다 크거나 같아. y가 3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x 곱하기 y는 얼마? 6보다 크거나 같아. 맞아? 맞아? 뭐 한지 알겠지? X가 2보다 크거나 같아. Y가 3보다 커. 이때 x 곱하기 y라고 하는 건 6보다 커, 커. 여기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
안 들어가, 맞지? 등호가 들어가고 싶으면 둘 다 들어가요. 왜? 6이 되는 경우는 2도 되고 3도 되는 경우가 존재해야 곱해서 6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 근데 이쪽은 3이 안 되잖아. 여기 2가 되더라도. 그럼 곱해서 6이 안 되겠지. 맞지? 무슨 말이냐면 기억나? <laughs> 기억나? 너네가 등호를 봐봐. 최소값이 8이라고 하는 건 등호를 썼다고. 그러려면 여기도 등호 썼지. 여기도 등호 썼지. 근데 이 등호가 이 등호와 이 등호를 합쳐서 등호를 썼지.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도 등호가 되고 여기가 등호가 되는 두 경우가 존재해야 여기도 등호가 성립하고 여기도 등호가 성립을 해야 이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됐어? 즉 우리가 뭐? 여기 등호가 성립하려면 이 둘이가 일치해야 돼. 여기 등호가 성립하려면 이 둘이가 일치해야 한다고. 그 경우가 둘 다 존재하면 이게 가능해. 아니, 둘 다 존재하면 이게 가능하다고. 그럼 봐봐. 가능하나? A 플러스 B가 A 플러스 여기 등호 성립 첫 번째 A랑 B분의 1이랑 같은 거. 두 번째 여기 얼마? B랑 얼마? A분의 4랑 같은 거. 즉 중요한 건 이 등호도 성립하면서 이 등호도 성립해야, 둘 다 동시에 성립해야 이 등호가 성립한다고. 이것도 성립하면서 이것도 성립해야 돼. 즉 얘도 성립하면서 얘도 성립하는 게 동시에 성립해야 한다고. 근데 뒤집어 봐봐. B라고 하는 건 A분의 1이잖아. B라고 하는 건 얼마? A분의 4네.
양쪽 A를 곱하면 1이랑 4랑 같대. 무슨 말이야? 말이 안 되지. 즉 이 등호와 이 등호가 동시에 성립하는 I, A하고 B가 없다고. 둘 중에 하나는 없다는 거야. A, B가. 이 둘 다 성립하는 A, B가 존재 안 한다니까? A, B를 아무리 끼워 맞춰도 얘도 만족하면 얘도 등호가 되면서 얘도 등호가 되는 I가 존재 안 해. 그러니까 뭐? 얘가 등호가 안 들어간다. 맞지? 이렇게 풀면 안 돼. 그래서 뭐? 여기 등호, 여기 등호. 근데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야? 이러한 케이스가 존재하면, 맞지? 존재하면 가능하다고. 존재하면 가능해. 존재하면 가능해. 자, 어디? 이거 센이야, 센. 센의 377번이거든? 여기까지 가야 돼. 377번이야. 자, 우리가 어디? 여기 B분의 A 더하기 C분의 B. 맞지? 여기 C분의 B 더하기 A분의 C, A분의 C 더하기 B분의 A야. 센이야, 센 문제. 자, 언제 다 전개할래? 아, 두 개야 전개한다 쳐. 두 개. 아, 물론 해도 돼. 근성을 가지고 하면 되지. 안 말려. 답은 똑같이 돼. 할 수는 있어. 아, 근데 언제 다 할래? 두 개, 두 개, 두 개. 항이 세 개가 되는 순간. 그러니까 뭐 해? 각각을 쓰고 각각을 쓰는데 저기만 뭐 케이스가 존재하면 가능하다고. 봐봐. 내가 여기다가 산술기하를 써봐. 두 배의 루트에, 맞지? 루트에 어디? B분의 A하고 C분의 B지. 두 배의 루트에 얼마? C분의 B와 A분의 C와 두 배의 루트에 얼마? A분의 C와 B분의 A라고. 맞지? 이렇게. 그러면 다 합쳐버리면 2, 2, 2, 8. 에 얼마? 루트를 다 합칠 수 있지. 루트에 B분의 A, C분의 B, C분의 B, A분의 C, A분의 C, B분의 A. 그리고 약분이 되지. 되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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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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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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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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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약분 되지. 얼마? 최소값은 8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싶으면 뭐 해야 한다고? 반드시 점검해야 한다고. 뭐? 얘랑 얘랑 같으면서 얘랑 얘랑 같으면서 얘랑 얘랑 같은 게 있는가? 있으면 써도 된다고. 있으면 쓸 수 있는 거야. 있으면. 왜? 저기는 없었어. 맞지? 여기는 있는가? A분의 B랑 B분의 C분의 B야. C분의 B랑 같으면서 C분의 B랑 얼마? A분의 C랑 같으면서 A분의 C랑 얼마? B분의 A랑 같은 거. 그럼 뭐야? A분의 B와 C분의 B와 얼마? A, B, A, B, A, B, C분의 B, A분의 C, A분의 C와 B분의 A, A분의 B, B분의 A, A분의 B, B분의 A, B분의 A 이렇게 다 같은 거 뭐야? 그럼 어디? A분의 B, B분의 C, C분의 B가 다 같지 않아? 그럼 뭐야? A랑 B랑 C랑 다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 맞지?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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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그럼 얼마? 1, 1, 1, 1, 1, 1 다 같잖아. 아, B가 같잖아. 이렇게. 아, 세트 다 같게끔 위치해버리면 되죠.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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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다 하면 돼. 존재하잖아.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뭘 풀 수 있다고? 이렇게 풀 수 있다고.
그래서 최소값이 8이라고. 같은 풀인데 똑같은 풀이잖아. 똑같은 풀이야. 여기는 안 되고 여기는 된다고. 맞지? 여기가 안 됐던 이유는 얘네 둘이가 같으면서 얘네 둘이가 같았을 때가 존재 안 했거든. 존재 안 해서 산술기하 쓰면 안 돼. 왜? 둘 등호가 성립하면서 여기 등호. 실제로는 여기 틀렸던 건 4번이지. 그래서 등호가 여기 들어가면 안 돼. 맞긴 다 맞다. 따라가니까, 맞지? 근데 여기는 그렇다고. 여기는 왜? 얘네들도 같으면서 얘네들도 같으면서 얘네들도 같은 게 지금 보면 어디? 얘네 B가 다 같으면 되잖아. 그럼 1로 다 세팅 맞춰버리면 2도 돼. 3도 돼. 하여튼 뭐 B만 다 같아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각각 세팅이 가능하니까, 즉 가능 이런 게 존재하니까 이렇게 풀 수 있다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공식화해주면 일반적으로 두 개짜리는 전개해서 푸는 게 맞아. 일반적으로, 맞지? 근데 세 개짜리부터는 솔직히 이걸 전개해서 풀라는 게 의도가 아닐 거 아니야. 해도 돼. 해도 된다니까. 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아마 이렇게 가게끔 세팅을 맞춰주겠지. 그래서 이렇게 풀어놓고 맨 마지막에 점검은 하되, 이제 점검을 해버려서 있는 경우가 존재하는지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뭐 되는지 안 되는지 항상 뭐 맨 마지막에 체크만 해보고 끝내버리면 된다는 거야. 그치? 요까지 세팅으로 같이 적어도 요거 거기 19번 옆에. 그렇지.